합니다. 여러분들 소망이 뭐예요? 아마 하늘의 소망, 땅의 소망이 있겠지. 근데 그러나 우리의 소망이 뭐예요? 누구한테 물어보니까 목사님 돈 왕창 받는 거예요. 건강한 거예요. 감투 쓰는 거예요. 뭐 여러 가지 있겠지만 우리 한번 앞선 믿음의 사람들의 소망을 가만히 한번 찾아볼게요. 고린도전서 십삼 장을 사랑장이라 그래요. 히브리서 십일 장은 뭐지요? 믿음장이라 그러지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을 뭐라 그래요? 소망장이라 그래요. 장마다 다 다르죠. 근데 그 히브리서 십일 장, 십오 장 보면은 믿음의 사람들의 소망이 사실 세상 것이 아니고 다 하늘의 것이에요. 하늘의 꿈을 가지고, 예? 이 세상 어렵게 살아고 힘들게 살아도 그들의 소망은 저 천국, 저 천국이에요. 그런데 놀랍게도요, 천국의 소망 가지고 산 사람들이 땅에 다 잘된 것들이에요. 나는 히브리서, 아, 고린도전서 십오 장 보니까 어쩌면 그렇게 그들의 소망을 천국에 뒀더만은 땅에도 형통했더라고요. 그 중에서 한번 제가 요셉을 봅니다. 제가 요셉을 참 좋아합니다. 그래서 한 이십 년, 삼십 년 전 됐다. 그 우리 교회 잘 섬기다가 미국에 간 집사님이 한번 삼십 년, 사십 년 전에 전화 왔어요. 목사님, 꿈의 사람 요셉이란 책이 나왔는데 한번 사서 읽어보세요 그러더라고요. 꿈의 사람 요셉. 강준민 목사가 그때 책을 첫 출간했을 때, 출간했을 때요. 얼마나 제가 요셉이란 이름을 좋았으면 우리 손자 이름이 요셉의 요셉, 첫 손자를 요셉으로 했어요. 예? 왜요? 아마 구약의 대표적인 꿈의 사람일 거예요. 그런 비전이 있었어요. 꿈이 있었어요. 희망이 있었어요. 소망을 가지고 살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려움도 있어요. 그의 소망이 뭡니까? 형들이 자기 앞에 다 절하는 모습이에요. 아니 뿐만 아니라 해와 달까지 자기 앞에 절했으니 뭐 민족이 자기 앞에 무릎 꿇는 것을 그는 꿈을 통해서 봤어요. 그런데 그 꿈을 형들에게 가정에다 발표하고 나니까 어려움, 환난, 고난이 와요. 꿈을 어떤 때는 혼자 간직했으면 좋은데 그 꿈이 너무 기뻐서 형, 형, 나 지난밤에 내 볏짚에 탁 쳤는데 형들이 볏짚에 다 인사합니다. 그러니까 그 핍박이 있는 거예요. 꿈을 가지는데 하여튼 얼마나 그 소망이 팍팍 들끓는지 몰라요. 그러니